자, 선생님은요, 뭐 할 거냐면, 자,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체크할 거고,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체크할 거고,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체크할 거라고요. 그쵸? 어떤 거 알아요? 절대값 a나 루트 a의 제곱. 얘는요, 어떻게 나옵니까? 안에가 영 이상이면 그냥 나오고, 안에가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얘가 몇 사분면각이냐 봤더니 이 사분면각이야. 그쵸? 자, 이 사분면에서는 뭐만? 올, 싸. 사인만 양수네요. 그쵸? 사인 세타만 양수예요. 나머지는 다 음수입니다. 자, 얘 양수니까 그냥 나오겠죠? 양수니까. 자, 그래서 사인 세타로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이제 요거 봅시다. 자, 이거 나는 뭐가 관심이냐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관건이야. 그쵸? 얘가 음수야. 그쵸? 그 다음 여기 봐요. 여기. 자, 음수 빼기 예, 양수. 이거 잘 안 보이면 이렇게 봐도 되겠어요? 자, 얘는 코사인 세타 더하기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보여도 되겠어요? 얘가 음수고요. 사인이 양수면 마이너스 사인은 음수겠죠. 음수 더하기 음수는 뭐야? 음이겠죠. 그쵸? 자, 그래서 얘가 음수야. 음수니까 어떻게 나온다고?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달고 나니까 플러스 사인 세타. 요렇게. 자, 그 다음 여기입니다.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봅시다. 얘는 일 더하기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어요? 코사인 세타는 음수야. 사인만 양수니까. 그럼 마, 얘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양수겠죠? 그럼 얘 양수네. 일 더하기 양수니까. 그쵸? 아, 그래서 얘는 양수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그냥 나오겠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자, 그래서 얘를 정리해 주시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더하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게 되는 거고요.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일입니다. 오케이.